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한국후계농업경영인중앙연합회는 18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제21대 국회 의정활동 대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한농연 의정활동 대상은 농업계를 대표하는 정치인을 발굴하고자 지난 20대 국회에서 처음 시행됐습니다. 이번 21대 국회 의정활동 대상은 이개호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만희, 이양수 국민의힘 의원, 윤재갑 민주당 의원 등 4명에게 돌아갔습니다. 한농연은 21대 국회 회기 동안에 입법 실적과 국정감사 질의, 토론회, 간담회 개최 등 농정활동을 종합적으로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훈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은 15일 경기 이천시에 있는 국내 최대 정부 비축기지를 찾아 주요 농산물 비축 현황과 보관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농식품 물가안정 책임관인 한 차관은 이날 AT 관계자로부터 비축기지 운영 현황을 듣고 주요 비축 농산물이 보관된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한 차관은 농산물 수매 비축과 적기 방출 등 수급 안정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비축 물량은 한파로 인해서 수급에 차질이 빚거나 내년 설을 앞두고 물가가 불안할 때 이걸 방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가가 심각하게 불안해질 경우에는 정부가 직접 할인 쿠폰을 발행을 해서 소비자 물가를 안정시키도록 할 노력입니다.
농촌진흥청이 전국 9개 시군의 노지작물 주산지를 노지 스마트농업 시범지구로 지정하고 2026년까지 3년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경남 함양, 거창군, 강원 평창군 등 9개 시군에서 추진됩니다. 이들 노지작물 주산지에 스마트농업 시범지구를 조성해 AI를 비롯한 첨단 기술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각 시범지구에는 농기계 자율주행과 드론, 로봇을 활용한 농작업 기술이 투입됩니다. 농진청은 이번 시범지구 조성을 위해 농업기획부터 기술 자문, 전문가 방문 기술 지원 등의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가 도내 대학생에게 아침 식사를 지원하는 천원의 아침밥 사업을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농식품부가 추진하는 천원의 아침밥 사업은 11월 31일 끝으로 마무리됐지만 도비 776만 원을 별도로 투입해 연말까지 사업을 이어가기로 한 것입니다. 이번 조치로 대학생 7,760명이 추가로 아침 식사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경남도는 쌀 소비를 촉진하고 대학생 아침 식사를 지원하고자 노력하고 있다면서 내년에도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 시군과 협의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전라남도가 최근 노인 의료돌봄 통합지원 사업이 조기에 안착할 수 있도록 22개 시군과 함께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노인 의료돌봄 통합지원 사업은 75세 이상 어르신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의료 돌봄 서비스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올해 7월부터 시행해 현재 전국 9개 시도 12개 시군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2023년 시범사업 우수 사례와 사업 추진 방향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전남도는 향후 시군 간담회를 정기적으로 열어 돌봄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 안전망 구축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충북 옥천군 의회가 최근 고향사랑기부제의 기부 한도와 혜택 확대 등을 요구하는 건의문을 정부와 국회에 전달했습니다. 옥천군 의회는 건의문에서 지자체의 자율성과 책임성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고향사랑기부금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도 시행 1년간 모금 실적이 저조했던 만큼 기부 한도와 기부자 세액공제를 확대하는 등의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 밖에도 옥천군 의회는 고향사랑 이음으로 통합된 기부 플랫폼을 다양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전국 주요 습지에 겨울철새 136만 마리가 찾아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12.8% 감소한 수치입니다. 가장 많은 철새가 찾은 지역은 충남으로 조사됐습니다. 환경부는 지난 8일부터 10일까지 3일간 주요 철새 도래지 200곳에서 겨울철 조류 동시 총조사를 실시한 결과 이같이 나타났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겨울철 조류 동시 총조사는 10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매달 실시합니다. 환경부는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겨울철새의 전국 분포 현황을 파악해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대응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서울시티타워에서 전병왕 보건의료정책실장이 주재한 국립대학병원 혁신협의체 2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정통령 복지부 공공보건정책관, 임재준 서울대병원 공공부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국립대학병원과 관련된 정책 추진 현황과 필수 의료를 강화하기 위한 제도 개선 사항을 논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필수 의료 전달 체계를 정상화하려면 지역의 거점 의료기관 역할을 하는 국립대학병원의 역할과 역량이 강화돼야 한다는 데 공감대를 이뤘습니다. 복지부는 향후 국립대학병원의 발전 방안 등 구체적인 과제와 해결책을 강구할 계획입니다.